두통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가요? 오늘은 약 없이 두통을 관리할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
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온가족 건강이 시작됩니다. 생활건강 프로젝트.
첫째, 과음 금지. 특히 레드와인은 편두통을 유발하는 티라민과 히스타민이 많아서 두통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술은 가급적 줄이고 레드와인은 피하는 게 좋아요. 둘째, 베개는 낮게. 베개가 너무 높으면 경추와 뒷목 근육에 부담이 가서 아침마다 두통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편안하게 목을 받쳐주는 낮은 베개를 선택하세요. 셋째, 냉찜질로 통증 완화. 이마나 목 뒤에 차가운 찜질을 해보세요. 혈관이 수축되면서 두통이 빠르게 가라앉습니다. 넷째, 마그네슘 섭취하기. 아몬드나 호박씨 같은 견과류 혹은 영양제로 마그네슘을 보충하면 두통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다섯째, 스트레칭으로 근육 이완. 목과 어깨 근육이 긴장하면 두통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. 가볍게 목 돌리기와 어깨 풀기 스트레칭을 해보세요. 약에만 의존하지 마세요. 작은 습관 변화로 두통을 자연스럽게 관리하고 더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